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행복주택 36형 영상 이제 두 번째 영상 준비해봤고요. 지난 첫 번째 영상에서 제가 이제 건조기의 필요성을 못 느껴서 아직 구매하지 않았다라고 말씀을 드렸나 모르겠는데 그 <laughs> 얘기를 하고 영상을 찍고 며칠 뒤에 건조기를 구매를 했어요. 16kg짜리 대형 건조기를 구매를 했고, 원래 계획은 건조기를 사면서 같이 일렬로 설치할 수 있는 드럼 세탁기를 구매하려고 했어요. 그래서 요즘 그렇게 많이 쓰시잖아요. 일자로 세워두고 그렇게 해서 쓰려고 했는데 여기 문제가 있더라고요. 저희 집 같은 경우는 뒤에 지금 구매한 지 2년 된 통돌이 세탁기가 있어요. 좀 아깝긴 하지만 이제 드럼 세탁기를 사고 처분을 하려고 했었는데 이게 일렬로 세우는 게 문제가 있더라고요. 저희 집 여기 행복주택 36형 같은 경우가 어떤 문제가 있냐, 뒤에 보시면 보일러가 있어요. 근데 저렇게 보일러가 뒤에 위치해 있으면 문제가 있더라고요. 이 세탁기 밑에 위에다 건조기를 놓으면 되는데 그러면 위로 이렇게 쭉 올라가니까 저 보일러를 가리잖아요. 저렇게 될 경우에는 설치를 안 해준다고, 못 해준다고 그러더라고요. 그게 이제 보일러에 뭐 고장이 생겼다든가 뭐 여러 가지 문제로 인해서 설치가 안 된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행복주택 지역마다 좀 상이한 것 같아요. 저렇게 뒤에 세탁기 뒤에 보일러가 있는 집도 있고 아닌 지역도 있는 것 같아요. 제가 찾아보니까. 근데 저희 지역 같은 경우는 저희 지역의 행복주택 36형의 경우는 세탁기 뒤에 저렇게 보일러가 있습니다. 그래서 <laughs> 세탁기 위에 건조기를 일렬로 높이 설치하는 그게 안 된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건조기만 구매하고 세탁기는 그대로 쓰기로 했는데, 막상 와서 지금 어제 설치를 하고 가셨는데 막상 와서 보니까 이렇게 답답할 수가 없어요. 지금 세탁기가 있는데 지금 여기 있는데 여기 약간의 틈이 있어요. 요만큼의 틈. 지금 보면 뒤가 다 보이죠? 선도 보이고. 이렇게 제 몸 하나 들어갈 수 있는 이 공간을 만들어 놨어요. 띄워놨어요. 이 세탁물을 꺼내야 되니까. 그리고서 건조기를 이렇게 지금 <laughs> 무슨 줄 서 있듯이 이렇게 세워놨는데 이렇게만 해놔도 지금 베란다가 뭐 꽉 차 보여요. 공간은 공간대로 차지하는 느낌이고, 원래 저쪽에 쓰레기통이 이렇게 있었는데 지금 뭐 쓰레기통도 이쪽에 제가 서 있는 위치에 다 와 있고 이렇게 돼 있어요. 덕분에 뭐 위에 저 선반은 그대로 쓸 수 있긴 한데 그래도 일단은 좀 보기 안 좋죠. 그리고 지금은 겨울이라서 여기 문을 제가 닫아놨는데 미세먼지도 있고 해서. 근데 이제 여름 되면은 날씨가 더우니까 뭐 24시간 에어컨 틀 수도 있지만은 한 번씩 또 환기도 시키고 열어두고 하잖아요. 근데 저거 문을 열어도 괜찮을까 싶기도 해요. 또 저기다가 문 앞에다가 건조기를 놔둬서. 그래서 제가 친구한테 이거 사진을 <laughs> 보내줬더니 설치했다고. 그랬더니 그냥 놓고 간 거 아니냐고 <laughs> 그러더라고요. 그냥 놓고 간 거 아니고 나름 설치를 해주신 거예요. 그리고 원래는 이 문이 이렇게 들어오는 방향에 보이게 했었는데 그렇게 했더니 제가 세탁기에 세탁물을 꺼낼 수 없더라고요. 공간을 꽉 차지해서 진짜 여기 코앞까지 내려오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밖에서 보면 이런 느낌이에요. 좀 보기는 좀 안 좋죠. 이렇게 일자로. 그래서 저희처럼 혹시 이런 집 구조를 가졌거나 아니면 입주 전이시거나 할 때 좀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렇게 세탁기 뒤에 보일러가 바로 있다거나 하면은 설치가 불가할 수도 있으니까 입주 더 전이시거나 아니면 건조기를 살 계획이 있으시거나 그러신 분들은 좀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일단은 <clears throat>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준비해봤어요.